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돋보이는 단엽이란 제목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. 어, 이렇게 우람한 어, 화예품 속에서 어, 저렇게 작은 아담한 친구가 제게는 오히려 더 돋보입니다. 어, 저런 친구들 보일락말락해도 아주 괜찮은 친구들이라고 보여지는데요. 이따 설명드리기로 하고요. 어, 요 앞에 삼 반도 아주 재미난 친구들 일, 이, 삼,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있습니다. 잘 눈여겨봐 주세요. 그리고 나머지 화예품들도 명명품 내지는 무명품이기는 해도 명품 기질이 탁월한 친구들이에요. 어, 가보겠습니다. 네, 일 번은 산반 후육이네요. 후육. 산반 맞을까요? 산반 잘 안 보이시나요? 산반 확실하게 맞고요. 굉장히 빳빳하고 은근히 이게 괜찮은 산반 아닌가 싶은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셔요? 어, 제가 보기에는 아주 좋은 산반인데, 어, 무늬가 잘 안 보이니까 아, 참 요 친구 은근히 끼는 있는데 어떻게 설명을 드리지? 소멸되고 요렇게 약하게 남았는데 굉장히 입이 후육인 게 아주 인상적인데요. 어, 뇌촉? 음, 저쪽은 아주 심하게 밑구리 쳤네. 어, 그래도 후육 산반 요 친구 삼만 원에 택배비 별도 갈게요. 음, 그리고 이제 이 번 산반 요 친구는 뭐 중투처럼도 보여요. 중투처럼도. 어, 신화가 세 개가 올라왔었나 봐요. 요쪽에 하나 있었고 요거 하나, 요거 하나. 어. 근데 이거 괜찮은 친구예요. 어, 요쪽 잎도 꽤 광엽이에요. 그리고 후육질이고요. 무늬 잘 나와서 뭐 요렇게 남는 황산반. 어, 지금은 꼬리 이래도 제대로 기르면 정말 괜찮을 산반 같은데요. 네, 이 번 산반도 삼만 원의 택배비 별도입니다. 그리고 이제 삼 번 산반. 이거는 대단히 화려하죠. 굉장히 좋아요. 보세요. 요 친구가 요건 구촉이고 요건 전진촉인데 세력이 떨어져서 그러나 그래도 무늬 아주 잘 나와요. 이건 명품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요. 근데 뿌리가 요쪽으로는 뿌리가 요쪽으로는 한두 가닥 정도밖에 안 보이고요. 요쪽 두 촉은 그런 데를 보면 괜찮아요. 음, 뿌리가 부실하다고 빼어 놓으려고 하다가, 어, 원체 그 기질이 괜찮은 친구라 이건 진짜 좋은 산반 같아요. 뿌리가 뒤쪽이 약해요. 아, 뿌리가 좀 초보자들이 키우기에는, 음, 강추드리긴 뭐하고, 어, 뒤쪽은 좀, 어, 촉수로 치기도 좀 뭐하고 애매하네요. 이렇게 좋은 산반이지만 삼 번 산반도 삼만 원의 택배비 별도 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사 번은 서반, 서반 입엽성에 빳빳하니 이거 은근히 이것도 또 괜찮은 친구인데요. 어, 승깔 있어요. 승깔 있어요.
특이한 그 색감의 입엽성에, 어, 야, 이거 괜찮아 보여요. 음, 사 번 서반 요 친구도 삼만 원의 택배비 별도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오 번은 자화색설 진자, 진자, 진자주라고 해서 진자라고 줬을 거예요. 아마 모르면 몰라도 그게 틀림없을 것 같고, 어, 자화색설 진자 명품입니다. 예전에 그 화려했던 그 시절 그때 생각하면 감히 상상도 못하는 가격이죠. 어, 지금은 아주 뭐 저렴해졌죠. 어, 요 친구 네 촉, 세 쪽 반? 세 쪽 반으로 볼게요. 세 쪽 반. 어, 오 번 진자 요 친구도 삼만 원의 택배비 별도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육 번은 주금화 열여덟, 주금화 열여덟. 네 쪽에 여기 꽃도 달렸어요. 어, 꼭 물른 것 같은데 물르진 않았더라고요. 저런 색깔의 포에서 정말 주금화가 피는 것 같으죠. 그런데 사진을 어떻게 찍느냐에 따라서 더 돋보이기도 하고 덜 보이기도 하고 그래요. 어, 저건 좀 멀리서 찍어서 꽃을 부각시키지 못해서 좀 꽃을 클로즈업해서 찍었으면은 훨씬 더 멋진 꽃이 되었을 건데, 어쨌든 명품 주금화인 것 같습니다. 네 쪽에 꽃 한 방. 예, 육 번 주금화 열여덟, 사만 원이고요. 어, 칠 번 주금화, 주금화 이십이. 이분이 보면은 저 밑에 이름 써놓은 거 보면은 난 좀 하시는 분들 같으면 저 이름만 들어도 아, 어디 누구 어디 누구 하시는 그런 유명하신 분들 아니에요. 이십이 번 이것도 대단히 좋은 주금화 같은데 잎도 아담하니 아주 빳빳하니 좋아 보이는 요 주금화. 칠 번 주금화도 사만 원 갈게요. 어, 그리고 이제 팔 번은 제주 소심이네요. 찐녹 제주, 진녹 제주 소심. 화형 굉장히 좋아요. 어, 사진도 조명이 좀 제대로 안 맞아서 그렇지 이 친구는 정말 좋은 소심 같습니다. 어, 꽃 여러 방 달면 어느 전시회에 가서도 크게 손색 없는 멋진 소심인 것 같아요. 화형 소심, 찐녹 제주 소심, 소심 이십사. 이 친구도 사만 원이고요. 아, 다음 구 번은 오늘 것 중에는 제일 기르고 싶은 난입니다. 단엽. 뿌리가 좀 부실해요. 뿌리가 시커먼시커하죠. 근데 저 뿌리는 다 단단해서 괜찮을 것 같고, 어, 여기 한 입장. 근데 이게 가만히 보니까 굉장히 좋은 단엽 같아서 뭐 저 정도면은 요 정도 촉수에 저 정도 뿌리면 괜찮을 것 같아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요. 이게 대단해요. 이게 피면은 휘어질까 봐, 찢어질까 봐서 이렇게 새엽처럼 보여도 이게 십 밀리미터 넘어. 이거 봐요. 그죠? 아우, 다행히 쪼개지진 않았다. 대단해요. 요 단엽 한번 길러보실 분. 구 번 단엽, 흠 잡을 데 없는 제대로 된 나사지 단엽이에요. 네, 구 번 단엽, 요 친구는 십만 원 갈게요. 어, 그리고 이제 요건 공부거리. 제주 단엽이라고 써 있는데요. 이게 자연산 단엽, 자연산 단엽일까요? 한란 단엽이라면은, 음, 그럴 수도 있겠다 싶어요. 근데 춘란 단엽이라고 하기에는 입이 좀 아닌 듯 싶기도 하고, 그런데 또 뒤쪽 보면은 나사지도 보이고요. 이게 이렇게 나왔다가, 어, 후발로 나사지가 좀 들어가는 듯한 그런데, 어, 육종인 느낌도 있어요. 이게 제가 정확하게 판단을 내리기가 뭐한데, 어, 이게 육종이라면은 굉장히 길러볼 만한 아주 좋은 꽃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 뭐 확실하진 않아서 쭉 보면은 춘란? 단엽? 글쎄 뭐 그런 정도. 근데 전지쪽을 보면 이거 한란 단엽일 것 같은데 그런 느낌. 거기에다 육종 느낌. 아주 복잡한 제주단엽. 이 친구는 제가 판단 못하겠습니다. 십 번 제주단엽은 가격 협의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십일 번부터는 좀 친숙한, 어, 명명품들이 좀 있는데요. 십일 번은 무명 자화인데요. 사진 보셔요. 대단히 좋은 자화예요. 자화가 아무리 인기가 없어도 뭐 이건 뭐 명명품처럼 많은 사람이 기르는 자화가 아닌데 저 정도 자화 쉽지 않거든요. 어, 희소성 인정하고요. 예, 십일 번 자화, 이 친구는 사만 원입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십이 번, 십삼 번은 살구. 아니, 살구가 잎이 이렇게 좋아요? 어, 잎 대단히 좋은데요? 살구. 명품 황화 살구. 어, 살구의 인기는 꾸준한 것 같아요. 꽃이 좋아서 그럴 거고요. 잎도 이렇게 좋으니까. 어. 십이 번 살구, 요 친구도 사만 원이고요. 십삼 번 살구. 십이 번하고 어떤 게 더 좋아요? 어, 높긴 겠긴. 잎은 요 친구가 조금 더 넓은 것 같기도 한데 이 친구도 뭐 거기서 거기. 십삼 번 살구도 아주 씩씩한 게 튼튼하고, 어, 십삼 번 살구도 사만 원이에요. 다음 십사 번은 복륜복색화 청포. 태극선 덕분에 가격은 뭐 웃기지도 않게 내려왔지만 꽃만큼은 아주 좋습니다. 청포, 복륜복색화 청포 여섯 촉인가 이렇게 돼요. 아, 저거 그래도 복륜복색화 하면은 촉당 한 이만 원 뭐 이 정도는 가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안 가죠. 예, 십사 번 청포, 요 친구 육만 원 갈게요. 어, 그리고 이제 천일, 요것도 역시 복륜복색화인데요. 복륜복색화 중에서는 천일이 인기가 어떻게 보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음, 뭐 문수봉 말고요. 어, 문수봉은 가격도 얘들보다 조금 더 나으니까 그 친구 말고 그거 이외에 뭐 천일, 청포 여러 가지 했는데 많은 분들이 천일을 제일 많이 사랑해 주는 것 같아요. 색감이 좋아서 그런 건가? 어, 글쎄요. 어, 십오 번 천일, 어, 요 친구도 육만 원 갈게요. 그리고 이제 십육 번, 십칠 번은 아실만 하시죠? 태극선입니다. 태극선. 씩씩하게 튼튼하게 잘 자란 태극선. 요 친구는 일곱 촉이에요. 아유, 그래도 꽃은 최고인데 어쨌든 태극선 없으신 분, 내년에 금방 꽃 여러 방 보고 싶으신 분 요거 어떠셔요? 네, 십육 번 태극선 일곱 촉, 요 친구는 육만 원이고요. 십칠 번 태극선, 이 친구는 십육 번보다 어, 어때요? 더 시커먼해?
십칠 번 태극선도 육만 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십팔 번은 지화자입니다. 아, 이렇게 잘 자란 지화자, 상작 지화자 여기 있네요. 저기 꽃도 한 방 달렸을 거예요, 아마. 어. 저기 꽃도 한 방 있어요. 꽃 달린 지화자 상작. 음, 요 친구는 팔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십구 번, 이십 번은 황화 황운이에요. 어, 잎도 좋고 잘 자란 이 황운. 이게 아직 등록은 안 됐는데 많은 분들이 아주 야심차게 은밀하게 차세대 명품으로 기르고 계시는 그런 황화 같은데, 십구 번 명품 황화 황운, 어, 요 친구는 오만 원입니다. 그리고 이십 번 황운, 요 친구도 십구 번보다 뭐 글쎄요, 거의 비슷해요. 그게 그거예요. 이십 번 황운도 오만 원입니다. 자, 어떠셨어요? 웬만하면은 이런 난을 기르시는 게 훨씬 더 세력도 잘 받고 꽃도 금방 보고 그럴 수 있으니까, 어, 추천드리고 싶은 멋진 명명품 내지는 무명 화예품 어떠셔요? 어, 그리고 저쪽에 단엽, 아, 자꾸만 해도 끌리는데, 어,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